출애굽기 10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파라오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함은 내가 그 앞에서 이러한 나의 표적들을 보여주려 함이며 내가 이집트에서 행한 일들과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내 표적들을 너로 네 아들과 네 아들의 아들의 귀에 전하게 하려 함이요 내가 어찌하여 주인가를 너희로 알게 하려는 것이라 하시더라. 모세 아론이 파라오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히브리인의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언제까지 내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여지기를 거부하겠느냐. 내 백성을 가게 하여 그들로 나를 섬기게 하라. 그렇지 않고 만일 네가 내 백성을 가게 하는 것을 거부하며 보라, 내일 네 지경 내로 메뚜기들을 불러들이리라. 그것들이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며 모면하여 남은 찌꺼기 즉 우박에서 면하여 너희에게 남겨진 것을 그것들이 먹으리니 들에서 너희를 위하여 자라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라. 또 그것들은 네 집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이집트인의 집들을 채우리니 이는 네 조상과 네 조상의 조상도 이 땅 위에 있던 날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라 하더라. 그리고 그 자신은 돌아서서 파라오에게서 나왔더라. 파라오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얼마 동안이나 이 사람이 우리의 올무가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가게 하여 그들로 주 그들의 하나님을 섬기게 하소서. 왕께서는 이집트가 망하는 것을 아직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 아론을 파라오에게 다시 데려오니 파라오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가서 주 너희 하나님을 섬기라. 그런데 갈 자들은 누구냐 하니 모세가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의 젊은이들과 우리의 늙은이들과 우리의 아들들과 우리의 딸들과 함께 갈 것이며 또 우리의 양떼들과 우리의 소떼들과 더불어 가겠나이다. 이는 우리가 주께 명절을 지켜야 하기 때문이니이다 하더라. 파라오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가게 하고 너희 어린 것들을 가게 하는 것처럼 주께서 그렇게 너희와 함께 계시게 하라. 조심하라. 이는 악이 너희 앞에 있음이라. 그렇게는 안 되나니 이제 너희 남자들만 가서 주를 섬기라. 그것이 너희가 바라던 것이니라 하더라. 그러자 그들이 파라오의 면전에서 쫓겨나니라. 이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손을 이집트 땅 위에 뻗쳐 메뚜기들로 이집트 땅 위로 올라와서 우박들이 남겨놓은 모든 것 곧 그 땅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하시더라. 모세가 이집트 땅 위에 그의 막대기를 앞으로 뻗치니 주께서 그 땅 위에 온 낮과 온 밤 동안 동풍을 일으키셨으며 아침이 되자 동풍이 메뚜기들을 몰고 왔더라. 메뚜기들이 이집트 땅 전역에서 전역에 올라와서 이집트 전 지경 내에 내리니 그것들이 매우 심하더라. 그와 같은 메뚜기들은 그들 전에도 없었으며 그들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들이 온 지면을 덮으니 땅이 어두워지고 우박이 남긴 그 땅의 모든 채소와 나무에 달린 모든 열매들을 먹었으니 이집트 땅 전역에 걸쳐 나무나 들의 채소들 중 푸른 것은 전혀 남아있지 않더라. 그러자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말하기를 내가 주 너희 하나님과 너희에 대하여 죄를 지었도다. 그러므로 이제 부탁하노니 나의 죄를 이번만 용서하고 주 너희 하나님께 간구하여 그분께서 이 죽음만은 내게서 제거해 주시도록 하라 하므로 그가 파라오에게 나와 주께 간구하니 주께서 아주 강력한 서풍을 돌이켜서 메뚜기들을 쓸어다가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이집트 전 지경 내에 한 마리의 메뚜기도 없더라. 그러나 주께서 파라오 마음을 완악하게 하심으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가게 하지 아니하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뻗쳐서 이집트 땅에 어두움 곧 더듬을 만한 어두움이 있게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뻗치니 짙은 어두움이 이집트 땅 전역에 3일 동안 있어 3일 동안 그들이 서로 보지 못하고 자기 처소에서 아무도 일어나는 자가 없더라. 그러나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들의 거처에 빛을 가졌더라. 파라오가 모세를 불러 말하기를 너희가 가서 주를 섬기되 너희의 양떼와 소떼는 남겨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가라 하니 모세가 말하기를 당신께서 우리에게 희생제물과 번제물도 주셔야 우리가 주 우리의 하나님께 희생제를 드릴 수 있나이다. 우리의 가죽도 우리와 함께 가야 하리니 한 마리도 뒤에 남길 수 없나이다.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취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섬겨야 하며 우리가 거기에 도착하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우리가 주를 섬겨야 할 것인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더라. 그러나 주께서 파라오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니 그가 그들을 가게 하지 아니하더라. 파라오가 모세에게 말하기를 내게서 물러가고 스스로 주의하여 내 얼굴을 다시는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네가 죽으리라 하더라. 그러자 모세가 말하기를 당신께서 잘 말씀하셨나이다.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하더라. 아멘.